아보리스트 홍욱이 오늘도 산행 중에 잿빛 만가닥 버섯 채취하러 왔는데 송이버섯 산에서 땅속에 숨어있는 송이 찾아냅니다. 자, 보십시오. 딱 숨어 있습니다. 이렇게 전혀 알 수가 없죠. 이 하얀 가루를 보고 찾게 됩니다. 하얀 가루 안에 들었습니다. 이렇게. 거의 고사 직전의 송이입니다. 안에서 말라가지고 마른 송이로 변했습니다. 오늘이 11월 1일입니다. 11월 1일. 11월 1일 최 마지막에 채취한 송이버섯입니다. 진귀합니다. 진귀. 하얀 분가루를 뽑아내고.